마펌제이슨입니다 네. 오늘은 금요일 오전 10시 30분 정도인데요. 지금 어, 자전거 사러 왔거든요. 네, 저희 센터에 자스민 생일로다가 석현님께서 지원해주셔가지고 자전거 한 대가 있는데 아이들 인근에 놀러 가고 이럴 때 가서 뭐 배드마이트 치고 좀 들을 때좀더 추가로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어, 미션으로 부탁을 좀 드렸는데 어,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두대 정도를 살수 있는 돈이 모여서요 지금 사러 왔는데 어저께 사실은 사러 갔는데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예전에 여기서 좀 저렴하게 좀 해줘가지고 왔는데 자전거 되게 와, 비싸다 비싸. 이게 싼 거네, 이게 싼 편이네. 근데, 이게 뭐 뭐두 번이나 망가져가지고, 지금 이게. 생각해보니까, 저좀 약하기도 하고, 그래서 애들 놀러 가면 폴딩을 가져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폴딩을 찾고 있거든요. 그랬더니 폴딩이 지금 없다고, 조그만 것밖에 없네요. 애들 용밖에. 자전거 사는 게 쉽지가 않네요 아, 예, 지금 다른 데로 인근에 또 다시 사러 왔어요 폴딩이 아니면은 예, 이렇게 자동 관대가 이렇게 자리를 차지해 버리니까 아이들도 못 데리고 그래서. 풀딩 아. 그, 그 흔한 풀딩이 이렇게 없으니 안 되면 온라인으로 다 신청해서 조립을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넬 메론 소빅 사이즈. 아이트라이트스 나 저희 좀나가고그 했더니 또못 나가게 해네 세 번째 왔는데 그래도 마음에 드는 게 있다고 좀 전에 와서 저한테 사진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럼 저보고 절대 나오지 말라고 자기가 지금 어, 어, 빅디스카운트 하고 있다 고 그러면서 깎고 있으니까 오지 말라 그래 지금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시간이 뭐이렇게 많이 걸리네 너, 여기가 지금 자전거 샵인데. 아깝거보다 큰가? 못 오게 하는데, 뭐, 슬슬 가봐도 되겠죠. 외국인이 있으면, 예, 안 깎아준다고. 안 깎아주는 게더 비싸게 부른다고. 근데 희한한 게, 여기 문화가 깎는 거가 없어요. 돈 있는 사람일수록 깎으면 은 되게 창피하다고 생각을 하나 봐요. 저는 뭐, 한국 사람들은 가 무조건 깎잖아요. 옆에서 되게 창피해요. 그래도 근데, 어, 와이프가 한 4년 저랑 지내더니, 내가 무조건 깎아라, 깎아라, 막 그랬더니, 어, 자기가 깎아보겠다고 그랬는데, 깎아봐야 100회소, 200회소, 뭐. 어저께도, 어, 4 5 0 0페소 짜리인데, 여기서 4,900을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두 대를 산다고 그랬더니, 기껏 해봐야, 어, 200회소를 깎아주는 거예요. 근데 온라인으로 사면은 좀더 싼데, 배송료가 또 많이 붙어요. 뭐. 700에서뭐 그러니까 2만 원 가까이 붙은 것도 있고 또 조립해야 되고 이러니까 큰 차이 안 나면 여기서 사야지 아까처럼 AS도 받고 이러거든요. 어 앞에 바구니도 있고 이형님 폴딩이 훨씬 낫죠? 폴딩 아닌 것 같은데? 야배 디시즈 폴딩? 폴딩 야 아이 원투 폴딩 이거 뭐야? 아 비나 폴딩 아 이거 하나 둘만 하나 폴딩 이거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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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는 그럼 폴딩, 아이, 정는 이거 뭐, 폴딩이 아니니까, 이렇게, 일단 하나만, 이제 하나만 타고, 하나는 폴딩을, 어, 이게 더 좋네요. 앞에, 뭐, 이것도 다, 다려있고 지금, 응. 점심 먹기 전에 뭐, 빨래 놀고, 수업 끝나고요. 자전거 부속품 좀 사왔어요. 이거는 라이트. 똑바로 해주세요, 스테파니. 스테파니 Anyway, 거는 뒤에. 응? You p 어 엇! 와우 딴거넣을

Thank you. Let's <laughs> <go> to hiking. i <inaudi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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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장님들. 아유, 온겐 let's yes, try 가자 따라나 뭐라고 <놀랄만> <놀랄만> <놀랄만>

맨발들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참. 나.